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오늘의 기도는 여호와여 내가 소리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나의 부르짖음을 여호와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소서 라고 하는 기도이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올려드린다. 이미 응답을 받은 것이죠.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들으시죠. 한마디 한마디를 귀하게 받으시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 그것은 이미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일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 아니겠어요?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향하여 하나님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이 팔 절의 말씀도 얼마나 귀한 정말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바로 우리의 삶에 곤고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가 어떨 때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으라라고 바로 말씀하고 계신 때라는 것이죠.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언제요? 우리의 삶에 곤고한 문제가 있을 때, 우리의 삶에 답답한 일이 있을 때, 그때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나를 찾으라 말씀하고 계시는 때이죠. 우리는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아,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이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을 때이구나 깨닫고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찾는 것이죠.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오늘 어려움의 문제를 가슴에 품고 답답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이죠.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섬긴다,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답답한 문제가 있어도 그저 답답한 문제를 가지고 끙끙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답답한 문제를 통하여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 깨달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갈 수 있으니 정말로 우리 신앙의 사람 너무나도 귀한 것을 깨달은 사람들인 것이죠. 할렐루야. 구절의 노래가 절절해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어려움이 조금 진행되어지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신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지금 이 노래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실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잘 느껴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너무나도 멀리만 느껴져요. 주의 얼굴을 그러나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그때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때 기도하는 것이 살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하나님이 멀리만 느껴지는 그 시간에, 그러할 때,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지요. 그것을 선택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 선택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시는 것을 오늘도 시시때때로 선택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십 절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무슨 노래인가? 의아하게 느껴질 말씀. 어떤 상황에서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고 희생적인 사랑하는 부모까지도 너는 안 되겠다, 이럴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또 어떤 상황은요, 부모가 도와주시고 어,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가 있어요. 또 우리 자신이 정말 안 되겠구나, 부모들이 생각, 부모가 생각할 때 어, 저놈은 안 되겠구나, 저놈은 어, 어, 사랑 구실 못하겠구나, 그렇게 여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노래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저놈은 소망이 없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때, 또 우리들의 상황이 부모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상황에 우리가 이르렀을 때, 그때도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저애는 소망이 없구나라고 그렇게 부모들이 생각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영접해 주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의 노래, 정말 곤고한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이죠. 하나님 앞에 부르는 노래이죠. 오늘 이 노래를 부르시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새롭게 체험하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갑니다. 우리 속에 우리의 마음을 억누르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답답한 상태에 억눌려 있지 않고 이때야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시는 때이구나 깨닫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나의 주 예수님 부릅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늘도 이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새롭게 체험합니다. 병으로 고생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 주님 이 노래를 부르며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임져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여 삼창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